이필용 군수는 올해 군정의 주요 업무를 군민에게 소상히 알려 군정에 대한 이해와 참여를 도모하고 각 계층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읍면 순방에 나섰습니다. 군은 13일 감곡면을 시작으로 2013년 업무 보고 및 군민과의 대화 행사를 개최해 주민과의 격의 없는 대화로 국민 화합과 열린 군정을 실현하는 기틀을 다지고 국민 의견을 여과 없이 수렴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읍면 순방은 읍면의 주요 현안과 국민의 생활 현장을 면밀히 파악해 주민을 비롯한 기업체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맞추겠다는 이 군수의 강한 의지로 보이며 검소하면서도 격의 없는 진솔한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음성군은 2011년 경영성과 부분 1위에 이어 전국 228개 지방자치단체들을 대상으로 평가한 2012년도 한국지방자치경쟁력 경영활동 부분에서 군단위 지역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음성군은 군정의 선제적 대응과 신속한 업무 추진을 위해 2013년도 10대 주요 현안 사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실과소별 특수시책을 포함한 주요 현안 사업, 2013년 주요 현안 사업과 국가 공모사업, 2014년 정부 예산 확보 대상 사업, 실과소별 10대 현안 과제, 읍면별 10대 현안 과제 순으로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각 부서장은 선정된 과제가 완료되면 새로운 현안 사업을 추가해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2월 사업은 사업 완공 시까지 관리하는 등 지속적으로 현안 과제를 발굴해 수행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음성군은 이필용 군수를 비롯한 18개 실과소장이 참석한 가운데 제52회 충북 도민체육대회 준비계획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군은 이날 보고회에서 18개 실과소장의 실무 추진단을 구성해 담당 업무와 경기력 향상을 위한 담당 종목을 정하고 이어 숙박, 음식, 교통, 자원봉사 등 부서별 세부 준비계획에 대한 문제점과 대책을 검토했습니다. 음성군은 여성 공직자의 점진적 증가에 따른 수요실과 휴게 공간 부족으로 평소 불편을 겪고 있는 여직원에게 여직원 쉼터를 오픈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2011년도 시군 종합평가 우수부서로 선정된 행정과에서 시상금으로 받은 상사업비 2천여만 원의 예산으로 조성됐습니다.
이시종 충북지사가 지난 2월 1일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고향 음성군을 방문했습니다. 이 지사의 이번 방문은 도정 운영 방향 설명을 중심으로 지역 현안 의견 수렴 등의 일정으로 진행됐으며, 이날 이 지사는 도정 설명회에서 각급 기관 사회단체장, 지역 원로, 기업인, 봉사단체, 주민 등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함께하는 충북을 목표로 추진한 각종 추진 성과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에 고마움을 전달했습니다. 또 지역 현안 의견 수렴을 위한 주민과의 대화 시간을 통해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중심 당당한 충북을 실현하는 데 음성군이 함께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게 벌써 또 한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음성에도 많은 예산, 국비 확보라든가 이런 것.
음성군이 2014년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한 발빠른 행보를 위해 2014년도 정부 예산 확보 대상 신규 사업과 계속 사업의 향후 추진 대책에 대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군은 정부의 신규 사업 지원 억제 방침에도 불구하고 이필용 군수를 비롯한 각 실과 소장 중심하에 정부 예산 확보에 전력을 다한 결과 2012년 예산에 1,051억을 확보한 데 이어 2013년도에도 1,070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음성군은 군청 6층 대회의실에서 공직자와 로컬푸드 관계자 200명을 대상으로 서규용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을 초청해 FTA 등 농업의 대내외적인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FTA 시대에 대응한 농정 방향을 주제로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강연에서 서규용 장관은 FTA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산업의 경쟁력은 곧 사람이 경쟁력이라며 농어촌의 미래가 사람에게 달려있고 농업 경영인은 물론 공직자들이 체계적인 인력 육성과 경영 혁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기문 마라톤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와 행복한 가정 만들기를 위해 음성군과 사단법인 대한민국 가족지킴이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가족지킴이는 전국 제1의 명품 마라톤 대회에 다문화 가정 아동들을 참가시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위상을 높일 계획입니다. 음성군은 설 명절을 맞아 지난 7일 전통시장 상인들의 사기 진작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음성읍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군청 직원과 음성읍 기관 사회단체 회원 등 약 100여 명은 군청을 출발해 음성읍 전통시장 일원을 다니며 상인을 위로하고 물가 안정, 에너지 절약, 원산지 표시 문구가 새겨진 홍보용 어깨띠를 두르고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음성군은 올해 총 사업비 86억 6천만 원을 들여 쾌적하고 아름다운 녹지 공간을 조성해 나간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금왕읍 백야 자연휴양림 지구 내 백야 수목원을 조성해 올해 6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고 2016년까지 총 사업비 60억 원을 들여 온실, 관리사, 전시실, 생태 관찰로 등 기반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음성군 보건소는 지역 주민 스스로가 알맞은 치아관리 실천으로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경로당과 마을회관을 방문해 지역 주민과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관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입냄새에 대한 건강 지식과 구강 문제 해결을 위한 치아관리 방법, 의치관리에 대한 교육을 함께 실시하고 시린이 예방에도 좋은 불소 도포를 실시하는 등 치아 건강관리를 몸소 실천할 수 있도록 여건 조성에 부단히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폐교의 놀라운 변신이 시작됐습니다. 왁자지껄 시골 동네 방앗간으로 변신을 하기도 하고 문화 소외 지역 주민들을 위한 훌륭한 문화 콘텐츠 공간으로 폐교의 무한 도전 함께 하시죠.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시골 마을 풍경은 한가롭게 그지없죠. 하지만 지금부터 찾아갈 곳은 1년 365일 왁자지껄 웃음이 넘쳐납니다. 폐교를 개조해 방앗간을 연 부부, 반갑습니다.
여기 고추도 많이 나는 곳이고 콩도 많이 나서 이걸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떡도 하고 기름도 짜고 고추도 빻고.
충북 음성군 원남초 문암폐교에 방앗간이 들어선 건 지난 4년 전. 인근 도시에서 소규모로 된장을 제조 판매하던 조충희 씨 부부가 이곳에 터를 잡으면서부터랍니다.
뭐가 이렇게 매워? 냄새가 고소하게 나오고.
그런데 이곳은 그냥 평범한 방앗간이 아니라고요.
어쩐 여기 가래떡 있어. 아이 맛있어라.
아유, 사탕들도 드세요.
추출해서 왔더니 떡도 있고. 여기 다 있네. 여기요 떡도 빼러 오고 여기 여러 가지 빼서 구경 삼아서 놀러도 오고 육대다리 걷는 재미를 운동 삼아서 옵니다.
온 동네 주민들의 사랑방이기도 한데요.
아니, 동네 어른들 오셨는데 드셔야죠.
때문에 날마다 잔치판이죠. 도대체 이러다 돈은 언제 버실 작정인지 떡이라도 하는 날이면 온 동네 주민들을 불러 모아 한상 가득 대접하기 일쑤인데요. 하지만 애당초 방앗간집 주인장이 이곳에 터를 잡을 때부터 바로 이 재미를 꿈꿔왔다고 합니다. 적게 벌어도 많이 나누며 동네 주민들과 어울리는 맛.
제일 좋은 점은요. 내가 말하는데 여기 방앗간이 생겨가지고요.
예.
아 그냥 집에서 그냥 묵은 쌀 있잖아요. 그거 갖다 노다지 떡해서 떡볶이 먹지, 떡국 끓여서 경로당에서 먹지, 여기서 먹지, 그거 좋고.
폐교가 되어가지고 참말로 풀이 많아가지고 아니가 참말로 무서워서 몇 주도 못했는데 이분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좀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고.
너른 폐교는 여러모로 쓸모가 많습니다. 아직은 초보 농사꾼이지만 운동장 한 구석에 농작물도 재배하고요. 또 한켠엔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메주를 띄워 된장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하죠. 말 그대로 버려졌던 폐교가 보물단지로 변신을 한 겁니다.
이 동네에서 지은 메주 콩을 사서 저희가 무쇠솥에 띄워 쑤어가지고 자연 그대로 말려서 자연 그대로 띄워요. 옛날 어머니 장 띄우듯이.
운동장 구석에 하나하나 된장독이 늘어날 때마다 방앗간집 부부는 마음이 부자가 되는데요. 덕분에 이웃들과 나눌 것이 더욱 많아지는 거죠.
조심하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마을 주민들의 소통의 장으로 새롭게 변신을 꾀하는 폐교. 우리 마을의 새로운 희망입니다. 폐교의 무한 변신을 응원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